시청자님 안녕하세요. 강원도 평창에 도착을 했습니다. 산꼭대기에 30억 원짜리 건물을 지어 놔놓고 아직도 매매가 안 되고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건물은 작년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경매 물건입니다. 작년 3월 달에 경매가 30억에 출발을 해가지고 현재 9차 진행 중인데 경매가가 지금 많이 떨어져 가지고 2억 9천까지 내려간 물건입니다. 거의 10분의 1 수준으로 떨어진 건물이거든요. 그동안에 이 건물의 변화가 좀 있는 것 같네요. 문도 개방이 돼가 있고, 아이고야, 이 안에 이 옷가지들이 많이 쌓여가 있네요. 여기는 보니까 이 스키장에서 쓰는 고글 안경 같은데요. 별의별 게 다 지금 버려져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 건물이 2억 9천까지 떨어져도 왜 매매가 안 되느냐. 여기 들어오는 진입로가 없습니다. 지적도상 여기는 맹지입니다. 그래서 이 건물이 9차까지 진행이 되고 해도 임자가 지금 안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저 앞쪽으로도 베란다 창문들이 다 열려가 있네요. 이렇게 잘 지어 놓으면은 뭐합니까? 맹지 위에다가 지어 놔 놓으니까 재산 가치가 전혀 인정을 받지를 못하는 그런 숙박동 건물입니다. 여기서 보니까 대략 호실이 한 15개 정도 호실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주 출입문이고, 바깥에는 이 대리석들이 아직도 남아가 있습니다. 이 공사 마무리가 완벽하게 안 된 건물로 보입니다. 이쪽으로는 공사 자재들이 아직 남아가 있네요. 이거 열쇠도 새로 다 채워놓은, 이게 보니까 새 거네요.
이 평창이라는 지역이 올림픽 끝나고 나서 후유증이 아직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이 올림픽 후광을 얻고 나서 평창 이 일대의 숙박동 건물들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고, 그 부작용으로 또 많은 숙박동들이 경매로 지금 쏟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에는 이쪽에 이 나무를 그 당시에는 쪼매나게 자랐는데 한 해가 바뀌고 나니까 나무들이 사람 키 높이만치 경계선을 따라 가지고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이게 과연 주인이 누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이거 가격만 놓고 보면은 거의 집 한 채 값이잖아요. 15개 동, 15개 호실이 들어간 이런 숙박동 건물인데 가격이 암만 싸면 뭐합니까? 들어온 진입로가 없으면은 이 사용을 못하는 건물인데, 이 외벽 상태도 벌써 좀 손상이 됐습니다. 상태가 안 좋네요. 이 건물은 누가 낙찰을 받더라도 이 맹지 해결 못하면은 전혀 이거 쓸 수 없는 건물입니다. 숙박동 들어온 입구에는 또 저런 예쁜 수입차도 한 대 얹어 놨잖아요. 이 차도 그대로 지금 남아가 있네요. 수입차라도 이거는 조금 연식이 오래된 건데 그래도 예뻐 보입니다. 저 뒤에 쓰지도 못하는 건물하고 이 앞에 보이는 수입차하고 이 뭔가 모르게 지금 안 맞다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이 앞에 카페용으로 만들어 놓은 건물인데 이것도 역시 경매로 나온 상태입니다. 경치 잘 보이는 곳에 원형으로 카페를 만들어 놨는데 이것도 역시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거든요. 아이고. 와, 이게 전부 마사토라 가지고 올라가는 길이만 미끄럽네요. 제가 예전에 왔을 때는 이 문도 다 잠겨 있었는데 문까지 개방이 다 된 상태네요. 그동안에 여기 선생님이 왔다 간 것 같아요. 이 책도 여러 가지 책이 보이네요. 이거는 달력이 2018년도 10월 달에 스톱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건물은 그 전에 훨씬 오래 전에 문을 닫았다는 얘기네요. 카페 내부를 보니까 일단은 정상적으로 만약에 영업이 됐으면은 나름대로는 괜찮아 보입니다. 저쪽 바깥쪽으로 경치도 잘 보이고 일단은 괜찮아 보이네요. 그 당시에 뭐 썼던 이 젓가락, 숟가락, 포크 이런 것도 바닥에 널브러져가 있고, 와, 근데 이게 난로네요. 난로가 엄청납니다. 이 생뚱맞게 또 막걸리 담는 주전자가 또 여기 있고, 이렇게 큰 난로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아, 이게 진짜 난로가 아닙니다. 그냥 저 장식용 나무로 되어 있네요. 그래도 이게 잘 만들어 놓은 그런 상태네요. 대형 TV도 있고 여러 가지 비품들이 카페 안에는 지금 남아 있습니다.
이거 보니까 한국전력공사 전기세 미납 고지서 이게 지금 계속 날라오네요. 이쪽이 주방입니다. 주방 용품들이 거의 그대로 다 남아 있어요. 냉장고도 다 열려가 있고. 산 꼭대기 정상에 있으니까 바람은 참 많이 부네요. 바람도 많이 불고 시원하기는 한데 겨울에 이 난방비가 엄청 많이 나오는 그런 환경입니다. 길은 이쪽으로 해서 이제 들어와야 되는데 사용을 못하는 그런 건물입니다. 건물 뒤쪽으로도 경치가 참 좋네요. 현재 폭염주의보까지 내린 상태인데도 여기는 바람도 잘 불고 정말 시원합니다. 근데 여기 산비탈에다가 작물을 심어놨네요. 배추 아니면은 무 같은데 경사가 이 정도 심한데도 작물을 다 심어놨습니다. 이 강원도 쪽에는 대부분 이 정도 경사에도 다 심는 것 같아요. 이 내륙 쪽에는 이 정도 경사 같으면 농사 지을 생각을 못 하는데 여기는 지역 특성상 이렇게라도 이제 밭을 일구고 작물을 심고 합니다. 이 건물들은 맹지가 해결 안 되는 이상은 앞으로 평생 동안 폐 건물로 남아 있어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운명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날 되세요.